오늘의 뉴스 전해드릴게요. 김건희 특검이 권성동 의원 구속 다음 날인 십팔 일 국민의힘 당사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. 통일교인의 국민의힘 당원 가입 관련 자료를 확보하려는 목적이에요. 송언석 원내대표가 당원 명부 수호를 위해 전원 당사 일 층으로 모여달라고 긴급 소집하자 사십여 명의 의원이 당사에 집결했어요. 특검과 국민의힘 관계자들 사이에 실랑이가 벌어지면서 법적으로 출입 권한이 없다는 국민의힘과 협조 안 하면 다 들고 가겠다는 특검 간 팽팽한 대립이 이어졌습니다. 특검은 당사 압수수색이 어려워지자 당원 명부 데이터베이스 관리 업체로 이동해 강제 집행에 나섰고, 장동혁 대표를 비롯한 국민의힘 지도부가 업체 현장으로 가서 집단 항의했어요. 장 대표는 민간업체까지 빈집털이하듯 쳐들어와 탈취하려 한다며 이 정부의 야당 탄압에 특검이 부함회동하고 있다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. 특검이 권 의원 구속에 이어 한학자 총재 구속영장까지 청구하면서 통일교와 국민의힘 연결고리 수사가 본격화되고 있어 국민의힘의 사법 리스크가 더욱 커질 것 같네요.